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일주일 동안은 제가 이 약속을 좀 지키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임플란트를 했는데 어, 그 영향이 좀 커서 부득이하게 일주일 정도는 육 일 동안, 정확히 육 일 동안 어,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추천해드리지 못했습니다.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는 더욱더 건강해져서 이런 일이 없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이지, 월요일입니다. 어, 새로이 한 주가 시작되는 주인데요. 여러분들 이번 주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추석 명절이 있는 달이죠. 그래서 추석 명절 멋지게 계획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광진구 워커힐 호텔 아래 보면은 워커힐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그 워, 워커힐 아파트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오천사백십칠 호가 되겠고요. 십일월 이일 어, 동부지방법원으로 가시면 응찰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네, 정확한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광진구 광장동 백사십오 다시 팔 번지 워커힐 아파트 십삼 동 이백사 호가 되겠습니다. 토지는 이백이십삼 제곱미터, 토지 지분은 이백이십삼 제곱미터죠. 육십칠 점 사육 평이 되겠고요. 어, 전용 면적은 이백이십육 점 사오 제곱미터, 육십팔 점 오 평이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칠십칠 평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워커힐 아파트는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건축된 한강에 보이는 너무나 멋진 아파트죠. 예. 네, 이 아파트의 감정가격은 이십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는 현재 한 번 유찰되었고요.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십팔억 오천육백만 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말소기준권리는 신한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이고요. 어, 경매 신청은 신한은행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임의 경매를 신청한 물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구 금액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억 삼천만 원 정도고요. 어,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데 현재 관리비가 약 구백만 원 정도 미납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낙찰자는 예를 들어서 관리비가 다 해결이 안 되면 일부분은 어, 인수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별 조건이라기보다도 워커힐 아파트의 전반적인 사항을 살펴보면요. 이 워커힐 아파트는 한강에 보이는 아주 너무나 멋진 곳이죠. 인기가 엄청 좋은 곳입니다. 어, 오백칠십육 세대가 되겠고요. 이 아파트는 칠십칠 평형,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에 입주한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 하시겠습니다. 네, 이 뒤에 이제 아차산이 있죠. 한강변에 아차산이 있습니다. 어, 아차산 아래에, 에, 아래에 보면은 워커힐 호텔이 있고요. 이곳이 이제 워커힐 호텔이죠. 뭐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호텔 이렇게 말씀, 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워커힐 호텔 바로 옆에 보면 워커힐 아파트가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십삼 동 이 동에 있겠죠. 여기서 보시면 이 층이라서 한강 뷰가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그것은 여러분들 뭐 직접 현장에서 보시면 아시겠죠. 이 아파트가 워커힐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어, 재건축 이야기도 나온 지 꽤 됐고요. 그래서 재건축 호재도 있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뭐 위치적으로 로케이션이 너무나 탁월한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어, 황홀한, 어, 황홀하다 그렇게 <laughs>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워커힐 아파트 보면 이렇죠. 아주 오래된 아파트라 해서 여기에 조경도 뭐 엄청나게 잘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여기 이제 들어간 입구가 되겠고요. 앞에 있는 이 십삼 동이 되겠습니다. 십삼 동의 이 층에 있는 칠십칠 평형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워커힐 아파트가 되겠죠. 네. 우리나라의 아파트, 초창기 아파트 중에서 아주, 어, 굉장히 고급적으로 이렇게 건축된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이죠. 네, 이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앞에 있는, 앞에 보이는 아파트 단지죠. 어, 상가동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십삼 동이고요. 이 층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평면도도 있죠. 네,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현관 들어가면은 어, 방이 두 개가 양, 나란히 있고요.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작은 방이 하나가 또 있네요. 발코니에 뭐 부속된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안쪽으로 들어가면 중문이 있고요. 큰 거실이 있고 거실 앞에 주, 뭐, 주방과 식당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안방이 있고 안방과 연결된, 어, 드레스룸과 욕실, 그리고 또, 음, 안방에 베드룸, 베드룸이 별도로 되어 있죠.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아주 대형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칠십칠 평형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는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한강변에 있습니다. 아마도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면 대단한 이슈를 몰고 올 수 있는 그런 아주 파, 아, 파급력 있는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음, 여러분들에게, 어, 광진구, 어, 광장동에 있는, 어, 워커힐 아파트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요, 어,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